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준 성경 신약성경 17쪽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11장 1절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명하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서 가르치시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 가시니라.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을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떠나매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자기소개입니다. 자기소개. 제가 지금도 적응이 안 되는 게 자기소개입니다. 어떻게 소개해야지 정확하고 바르게 소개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자기소개를 이렇게 합니다. 저는 무슨 시에 무슨 공파의 몇 대 손입니다 라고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런 소개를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을 소개한다면 어떻게 소개할 수 있을까요? 세상 앞에 나를 소개한다면 어떻게 소개해야지만 잘 소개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이 바로 누군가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오늘 본문을 보시면 굉장히 독특한 구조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먼저는 예수님의 사역을 기록합니다. 1절에 12 제자를 명하시고 가르치시며 전도 사역을 하시기 위해 길을 떠나십니다. 근데 그 길에 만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을 만납니다. 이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예수님께로 보내는데요. 왜냐하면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할 때, 예수님의 사역이 진행될 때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을 제대로 목격하고 만나지도 못했습니다.
더 나아가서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낸 이유는 무엇인가? 예수님은 병든 사람을 고쳐주고 가난한 사람을 회복시켜 주시는데 이 적극적으로 이스라엘의 독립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방을 맞서서 지키지 않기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세례 요한은 어떻게 이해했느냐? 마태복음 3장 12절에 보시면 손에 키를 들고 가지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줄 알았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이 유대인들이 해방되고 모든 것들이 다 회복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기에 이 제자들을 보내어서 여쭤보는 것입니다. 물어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를 이를 기다려야 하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여기에 예수님의 답이 무엇입니까? 5절에 보시면 6가지 사역을 통해 그가 메시아임을 말씀해 주시고 마지막에 이 복음 전파를 붙어서 설명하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6절에 보시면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역으로 세례 요한과 그의 제자들을 가볍게 꾸짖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요한이나 무리들이 기대하는 대로의 메시아가 아니었습니다. 요한은 당장 종말이 임하여 악한 자들이 심판을 받을 것을 기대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 궁금증을 가지고 세례 요한은 우리 주님의 이 제자들을 보낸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궁금증을 가졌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세례 요한을 소개하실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소개하실 수 있을까요? 우리 주님이 이 세례 요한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소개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반복해서 던지십니다. 무엇을 보려고 나갔느냐라고 이 무리들에게 질문합니다. 이 물음은 세례 요한의 지위와 신분을 나타냅니다. 첫 번째, 이 세례 요한을 어떻게 소개하고 계시느냐? 7절에 보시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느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바람에 흔들린다라는 것은 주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냥 자기가 아무 주관 없이 바람에 나는 대로 흔들리며 살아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이 세례 요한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이 세례 요한은 어떻게 소개합니까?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알고 계시다시피 세례 요한은 무슨 옷을 입고 있었습니까? 낙타 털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즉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도 아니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라고 말합니다. 세례 요한이 선지자이지만 메시아의 오심을 가장 가까이에서 알리는 직분, 그 직분을 가졌기에 선지자보다 더 나은 인물이다라고 설명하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 앞에 보시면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 이것은 누가 기대하고 이 광야에 가서 보았을까요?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고 간 세례 요한의 모습이었습니다. 두 번째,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 이것 또한 누가 기대하고 간 사람일까요? 세상 사람들이 기대하고 간 세례 요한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세례 요한의 진짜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선지자보다 더 나은 인물이다라고 설명합니다. 사람들이 보고 싶고 사람들이 만나고 싶은 세례 요한은 바람에 흔들리는 사람이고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전혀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를 선지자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소개하십니다. 왜요? 왜 그렇습니까? 주님의 길을 준비하기에 그는 이 엄청난 칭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 살아가신 저와 여러분도 동일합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보고 싶은 모습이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원하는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이 보고 싶은 대로 보여주고 세상이 바라는 대로 나타난다면 우리의 믿음은 늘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자신을 이 세상 앞에 소개할 때 세상이 보고 싶은 모습이 아닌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우리를 소개할 때 세상은 우리는 감당하지 못할 것이고 세상은 우리로 말미암아 변화될 줄 믿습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 이 소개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소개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이 두려워 떠는 그리스도인, 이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세상 앞에의 소개가 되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도 동일하게 주님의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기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전도하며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가기에 그렇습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세상에서 우리를 소개할 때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는 사람, 이 소개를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이루어 가시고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붙잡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세상은 우리에게 자기들이 원하는 바를 원하고 또한 세상이 원하는 모습을 계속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거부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한 사람으로 주님 당당히 맞서서 싸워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세상 같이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받은 말씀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하루 세상이 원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같이 기도하시고, 또한 세상이 원하고 바라는 삶이 아닌 오직 주님의 길을 예배하는 그 예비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같이 기도하시고, 또 한 가지 더는 이 튀르키예와 시리아 가운데 있는 이 비극 가운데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잘 회복하고 모든 것들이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